내 얘기 한번 들어볼래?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. 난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. 그들을 찾아 들어온 새로운 세계. 그곳은 내가 꿈꾸던 환상의 공간이었지. 그 순간
이건 우리끼리 비밀이야.
첫 번째 비밀 공간에서 만난 아이콘만의 뷰티 스타일링. 어때? 괜찮아? 자, 이제 두 번째 비밀 공간. 럭셔리 브랜드의 패션 아이템이 가득한 이곳. 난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졌지. 내게 도착한 한 통의 메시지. 메시지가 안내한 공간엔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선물들이 가득했어.
제법인데? 선물이야.
달콤했던 시간은 짧고도 강렬했어. 그곳에서의 일은 정말 환상이었던 걸까? 너희들이 직접 확인해 볼래? 면세점의 신세계. 신세계 듀티프리.